일 랭에서 직소 퍼즈, 직소 퍼즐을 지금 쓰고 있다. 밸런시드 들었을 거예요. 만약에 저게 그거면, 생존자면 쓴 사람이. 살인마 들었으면 저희 뭐 당하는 거죠. 왜냐하면 살인마 판때기에 들어왔던 거니까. 전 그래서 살인마가 다른 건 몰라도 이렇게 맵을 결정하는 건 정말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요. 너스죠. 이거 너스 일 층에서 어글 해야 됩니다. 여기서 어글 못해요. 여기서 페이크 그 제, 제가 말하는 그 방식이 안 통해요. 여기서는. 좋아요. 너, 여기 있죠? 사냥의 존을. 안 되나요? 예, 이렇게 돼요. 이렇게. 예측이 뻔해져요. 예측이. 안 오죠. 오죠. 치료합니다. 이거. 이거 안 돼요. 이거. 치료해야 돼요. 누가 저 친구 살려주면 대, 베스트인데 사냥의 존을이죠. 이거. 들었죠? 이러면 망했어요. 누구 어그릴 때 저걸 토쳐야 되는데 일단 바칠각은 저한테 안 나와요. 한 번 더 저기를 확인하러 가겠죠. 저라면 그래요. 그 주변에서 대기 탈 것 같아요. 저는. 너스 성격상 바로 절로 가겠죠. 바로. 한 번 더 점멸 타면 그때 합니다. 아, 내 쪽, 내 점멸이 아니었네. 망했다 이거. 씨, 올라가야 되는데. 와, 개망했죠 이거. 하, 이게 힘드네요. 살인마가 정한, 정한 건가? 위험한데 이거. 뭐 걸린 게 아니니 저한테 한 번에 그게 기회가 안 좋아요. 정말 안 좋아요 지금 상황이. 이쪽에서 합니다 그냥. 너스 콜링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정말 힘드네요. 예. 사냥의 전율이라 너무 힘드네요. 점점 죽음만 다가오고 있죠. 살리고 바로 루인 갑니다. 이쪽이었나? 아, 까먹었네. 아, 어디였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이었는데. 네, 바로 합니다. 한 대 쳐서 저 놈, 저, 저 놈이란다. 죄송합니다. 저 너스가 어글자를 선택했으면 오지게 지키려고 하죠. 오호, 저를 드네요. 기회의 창. 좋아요. 방금 이것처럼 이번에 맵이 좋아서 이게 먹혔는데 힘들죠. 이거 제가 죽더라도 합니다. 지켜야 돼요 이거. 이게 그냥 루인이길 바랄 뿐이에요. 저는 그냥. 되냐? 아이고, 불토 파티죠 이거. 아, 설마 불토가 다 불토야? 일단 저 친구 움직이면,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순간 바로 살고. 네, 지금이에요. 답이 없어요. 불꽃 써야 됩니다 이거. 자, 사냥의 전율 터졌죠. 사냥의 전율 터졌죠. 네, 좋아요. 기회 발판 마련합니다. 이게 뭔지 몰라요.
아씨, 사냥의 전우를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저 안 걸렸죠? 예, 그냥 저 친구 치료하고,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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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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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금 사냥의 전율이 터진 것 같아요. 예, 좋아요. 이거 제가 살면 베스트인데 여기서 저건 저는 깰 줄 알았어요. 예, 관심 없을 줄 알았는데 눈치챘죠. 예, 살인마가 눈치가 좋아요. 아, 전멸 타면 좀 살려줘라 제발. 지하로 내려갑니다. 제 목표물은 그거예요. 그 아까 그 루인. 일단 이거 치료합니다. 일단 치료는 될 것 같아요. 자리가 너무 좋아서. 예, 일단 치료는 하고 루인 부셔야 돼요. 이거 애들 못 고치고 있어요 지금. 루인 때문에 못 고치는 게 그냥 눈에 보이죠. 발전기 상황에서 보면. 이건 지금 너스가 몰아쳐서가 아니라 제가 볼 땐 루인 때문에 지금 못 고치고 있어요. 발전기 보면 대충 돌아갔다가 말았죠 다. 예. 제 생각에는 루인만 없어지면 적어도 이 발전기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좋아요. 살렸죠. 일 층 건 버립니다. 그냥 까요. 사냥의 전화 안 터진 거야? 어떻게 알아? 들었죠? 네, 깼어요. 깼어. 이건 깼고 일 층 갑니다. 아이씨. 와, 저, 저거야? 원한이야? 네, 망해가고 있죠. 하지만 일 층 거 이제 그거를 오직이 지킬 것 같은데 이게 루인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없잖아 있는데 아까 그게 어디 있었지?
아까 그게 어디 있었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까 그게 어디 있었지? 아까 그게, 와, 그거 못, 기억 못 하겠는데? 잠깐만. 어, 잠깐만. 이쪽쯤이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와, 기억이 안 나는데? 오호. 잠깐, 기억을 더듬어, 기억을 더듬어. 어디지? 아, 어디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어, 아까 그거. 어. 좋아요. 좋아요. 여기까지인 것 같긴 한데.
아, 오케이. 네, 지금 저 친구도 불토 지키느라고. 아, 까비. 이쪽쯤이었죠. 허허, 죽음만 있을 뿐이네. 와, 루인이 뭐냐. 와, 불토 많다. 진짜 많다. 다 다른 친구들은 발전기를 고치고 있나? 뭐 그게 베스트긴 한데. 좋아요. 와, 이 판 재미네요. 진짜 재미네요. 와, 이쪽쯤이었죠. 이쪽이 아니었나? 잠깐만. 어. 아, 한 명이 죽었네요. 아쉽게도. 와, 불토 제발. 저기 있었구나. 저거구나. 이게 불토에 집착해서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지금 아, 나, 아, 나 불구 썼구나. 사냥 저널이 터진 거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그냥 불토만 지키는 건가 그냥? 이거 제가 살아야 됩니다. 살아야 돼요 이거. 아이고, 칼찌가 없는데. 아, 이거 정말 안 좋은 방법인데, 아, 안 좋은 전개인데, 와, 이거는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지잖아요? 그러면 제, 저희 애가 한 방법은 틀린 겁니다. 뭐 급하게 살릴 필요.
아이고. 아, 그건 아니지. 어그를 빼고 왔어야지. 아이고, 아깝네요. 아, 그럴 수 있어요. 다 치료됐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죠. 이거 어차피 안 되는 거 그냥 여, 제가 가는 길에 개구가 있기를 바랍니다. 최대한 열심히 합니다. 개구를 찾는 게 맞아요, 이건. 안 되죠? 뭐 당연히 모래 걸겠죠. 네, 좋아요. 제가 가는 길에 개구가 있으면 사는 거고, 아니면 못 사는 거고. 한번 세이브 했네요. 이게 그냥 오래 질질 끄는 게 아니라 그냥 최대한 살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teabagging 절대 아니에요. 네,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개구를 못 갔죠. 예. 제가 가는 길에 개구가 있기를 바랄 뿐이었는데 아쉽죠. 예, 최대한 합니다. 위글 합니다. 예, 안 됐죠. 까비. 아, 힘든데 재밌네요. 너스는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을까. 저 너스 아마 상, 생존자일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예, 너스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